디엔에이와 생명의 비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황극나라 황극도원. 오늘은 디엔에이와 생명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주정보장의 연결고리를 가진 생체정보장과 생활문화, 즉 새끼줄과 연결된 천지인 삼중적 프랙탈. 애기를 낳으면 치는 금줄새끼를 엮어서 문에 걸고 고추나 숯, 소나무 가지를 거는 바로 그 새끼줄이 바로 디엔에이를 상징합니다. 북두칠성에서 오는 것, 지구와 태양, 달, 금성이 만나 북두칠성에서 유전인자가 다 탄생했다는 지동설 시대의 샤마니즘 문명입니다. 이것을 깬 샤만과의 각한 선년놀이에서 일등한 자와 인공수정 정령 숭배사상 샤마니즘 인자가 서자환웅 샤만제국 금성과 달, 태양, 지구와 만나서 북두칠성에서 디엔에이가 내려오는 상징입니다. 디엔에이 삼상기하 천문구조 새끼 우주성운. 태양을 도는 지구가 맴돌이 하는 순간 춘분과 추분, 죽으면 두 사다리 디엔에이 나선구조 무지개와 은하수 건너 북극성, 이것이 샤만 제국의 인간 생명 디엔에이 구조입니다. 우측의 천상열차 분야 지도상에 은하수와 북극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데이비드 아이크의 디엔에이 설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드 아이크의 인류의 디엔에이는 조작되었다. 뇌의 전기 신호들을 말로 해독하는 기술은 이미 있고 뇌가 자연스럽게 하는 일이 이것이다. 말, 성대가 만들어내는 진동정보, 귀, 뇌가 전환할 수 있도록 전기정보로 번역한다. 물질세계는 하나의 환영이며 인간의 통제 시스템 뒤에 있는 그들이 이 사실을 안다는 점이 중요하다. 지각의 프로그래밍 최면술사가 감자를 먹고 있는 사람에게 사과 맛을 느끼도록 하는 방법. 인류를 노예로 만들려는 모든 음모가 펼쳐지는 경기장이 오늘의 세계이다. 뇌뿐만 아니라 심장과 디엔에이 유전자 구조도 그러하다. 통제 시스템은 보고 듣는 현실을 그들의 어젠다에 들어맞는 방식으로 해독하도록 마음과 몸을 프로그램할 길을 끊임없이 찾고 있다. 뇌는 속이기 쉽다. 착시, 최면, 티비 시청 뇌파 상태, 최면술사가 지각 프로그램을 주입하는 것과 같다.
티비는 어떻게 뭘 먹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친다. 교육, 의료, 사회구조, 영화, 문화, 종교, 사상, 무엇이 성공인지 실패인지. 라디오 광고가 가장 강력한 형태의 암시, 즉 서브리미널 또는 시격화 감각으로 지각되는 범위를 벗어나서 잠재의식의 정보를 직접 심는 방식이다. 이것들은 의식적 마음을 우회하게 한다. 틀리는 것도 그것이 사건의 진상인 듯이 단순 재생, 순간 반복 되풀이하여 세뇌시킨다. 이 지구 땅의 모든 매체는 결국 이러하기 위해 만든 거울일 뿐이다. 드라마, 티비쇼, 물질주의, 정오, 살해, 우상화 분리를 대비춰지고 있는 양극성의 종교를 심화하는 데 기여한다. 일상의 뉴스, 모든 프로그램, 인간들은 마음, 몸, 컴퓨터에 갇혀있고 컴퓨터는 프로그램되어 있다. 세계와 글로벌 경제에서 모든 프로그램들은 약물처럼 중독성이 있다. 생물학적 컴퓨터. 우리는 몸, 마음, 컴퓨터이다. 본인의 깬 의식은 이미 잃었다. 컴퓨터를 죽일 수도 있다. 신종 바이러스로. 이와 같이 끊임없이 마음대로 죽일 수 있다. 우리들의 몸과 마음 컴퓨터를 우주의 기반이 되는 구조물이 파형 정보이며 전기적 디지털 홀로그램 수준들은 혼란을 일으키는 나쁜 정보, 인체도 마찬가지 진동, 파형의 부조화가 반영된 투영된 것일 뿐이다. 약물작용, 제약 카르텔, 전지구적 티비 네트워크를 소유한 업무 집단의 생명공학회사, 스타벅스, 식품회사, 유전자 조작식품, 식품 첨가물, 방사선, 나쁜 정보를 먹인다. 인간의 뇌는 중앙처리장치 씨피유고 디엔에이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다. 쥐는 인간에게서 발견되는 디엔에이의 구십 퍼센트 정도 가졌다. 디엔에이는 의식에게 인간으로서의 특정 경험을 주는 하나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다. 디엔에이 기본 형태에 있어서 하나의 정보장이다. 디엔에이는 아울러 우주 인터넷과 상호작용하는 송수신기이다. 가시광선의 아주 좁은 주파수 범위 밖에 많은 주파수 차원들과 이어질 수도 있다. 인체의 기본적 액정이다. 디엔에이는 결정질이고 칠십조 개나 되는 세포들 하나하나의 세포막이 액정이다. 지구 또한 우주의 우주와 송수신을 하기에 결정질이다. 디엔에이는 엄청난 정보 송수신기이다.
분자에 감겨있는 이중 나선형 특정 형태는 디엔에이가 전자기 안테나이다. 한편 디엔에이는 길게 늘어나므로 전기 펄스를 아주 잘 흡수하는 하나의 블레이드다. 위에서 보면 고리 모양 하나하나가 바로 하나의 자기 안테나가 된다. 우리는 우주 인터넷에 진동적으로, 전기적으로, 디지털로, 그리고 홀로그램처럼 연결된다. 디엔에이는 여기 핵심이 되고 또 생물학적 인터넷으로 묘사되었다. 러시아 과학자들은 디엔에이가 자화된 웜홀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찾아냈다. 이 웜홀들은 우리가 공간과 시간이라 부르는 것 너머에 있는 우주의 다른 수준들과 소통하는 통로들이다. 디엔에이가 유전적 기능뿐만이 아니라 자료의 저장과 통신에도 관여한다는 점을 밝혔다. 디엔에이는 체온에서 작동하고 다양한 인공적인 것들에 필요한 극저온에서는 그렇지 않은 초전도체이다. 초전도체들은 여러 형태로 에너지를 잃지 않고도 아주 오랫동안 아주 많은 양의 전기를 나를 수 있다. 초전도체의 연구는 실내 온도에서 초전도체가 될 수 있는 재료들을 찾아내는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온 세상에 전자공약 공력과 교통의 대변혁이 일어날 것이다. 디엔에이가 그렇다. 말과 주파수들로 디엔에이를 다시 프로그램할 수 있음을 확인해 주었다. 디엔에이는 진동과 말만으로도 치유될 수 있음이 드러났다. 디엔에이는 결정질의 송수신기이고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처럼 파형이 그 기저상태이다. 디엔에이가 송수신기로서 역할이 커지면 직관, 투시력, 텔레파시, 자연치유와 자기치유, 인간들이 어떻게 날씨와 상태에게 서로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다. 이것이 디엔에이가 여러 수준의 우주 인터넷과 상호작용하면서 수신이나 송신하고 있는 디엔에이 현상들이다. 연구진은 살아있는 디엔에이 염색체들이 디엔에이 레이저 광선을 사용하는 solitonic holographic 컴퓨터처럼 가능하다는 것을 깨우쳤다. Solitonic, 흩어지지 않으며 에너지나 구조를 거의 잃지 않고도 먼 거리를 여행할 수 있는 펄스 비슷한 파동을 말한다. 우리는 홀로그램 같은 생물학적이고 파형인 송수신기 컴퓨터 시스템을 보고 있는 것이다. 디엔에이와 소통할 수 있고 자신을 치유할 수 있다. 바로 이곳에서 물질을 지배하는 마음, 다른 형태의 의식과 올바른 주파수를 소통하기 위해 의식을 사용하기만 하면 된다. 티비, 매스미디어, 오감 수준의 무지라는 진동상자 안에서 우리들의 디엔에이는 우리가 들은 말들과 방사능의 영향을 받고 있다.
전자파의 자기장의 영향은 건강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다. 반면 디엔에이를 원래의 상태에서처럼 가능하게 한다면 잠재력은 어마어마하다. 시간이란 사실 없다. 시간이란 그저 우리가 해독하는 우주의 파형 짜임새에 부호화된 정보일 뿐이다. 우주에는 시간과 공간이 없다. 천오백팔십이 년 그레고리력은 우스꽝스럽다. 날짜 변경선이 있는 시계 참 가관이다. 시계 시간으로 부르는 환영으로 수십억의 삶을 지배한다. 오로지 하나의 순간만 있다. 좌뇌와 우뇌 사고 논리. 좌뇌만 키우고 우뇌를 누가 막아놓았다면 우뇌의 인간을 소외시키고 기계처럼 삶의 나머지를 갇히어 산다. 좌뇌의 의식만 가진 사람들은 곧 의식이 아니라 세뇌되고 조작된 것에 찌들어져 몸 마음만으로 사는 것이다. 자신의 정체성이나 아의 의식은 없다. 유해 독성물질, 식품 첨가물, 방사선 조사식품, 백신, 지엠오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해를 못한다. 그냥 먹고 살다 가면 된다는 식이다. 좌뇌 우뇌를 갈라 사유의 깊이까지 앗아가 버렸다. 심장이 핵심이다. 심장이 감정들을 안정시키거나 불안정하게 하고 심장 그 자체와 신경계와 뇌 사이의 상호작용을 조화롭게 하거나 부조화하게 하는데 근본적인 역할을 심장이 한다. 마음 감정들의 삼위일체다. 심장 뇌라 불릴 정도로 지성뇌보다 더 훨씬 높은 신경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정보를 해독하고 부조화하는 감각기관이다. 심장 뇌로 가는 신경들이 뇌에서 심장으로 오는 것보다 많다. 심장은 신경계 전자기장들, 호르몬들과 그 밖에 화학 반응들, 혈압, 맥박을 통해 뇌, 온몸과 끊임없이 소통한다. 심장은 암을 비롯한 많은 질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호르몬들을 분비하는 뇌분비샘이기도 하다. 심장 호르몬들이 세포 배양기에서 이십사 시간 안에 모든 암세포들의 구십칠 퍼센트까지 죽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심장, 가슴, 차크라 볼텍스를 거쳐 직관을 느낀다. 뇌는 생각하지만 심장은 안다. 뇌보다 육십 배의 전기 출력을 만들어내고 가슴 차크라를 거쳐 우리를 훨씬 더 높은 자각의 수준들에 이어준다. 심장은 해독체계의 기제이며 뛰어난 기제와의 연결고리다.
머리와 가슴이 하나 되는 수련이 절실히 요구된다. 심장 리듬의 결 어긋남, 신경계와 뇌의 관계, 왜곡이 정신적으로 정서적, 육체적 생지옥을 만들어낸다. 마음의 고통은 그래서 심장이 머리보다 더 사랑, 자비, 돌봄이 크다. 이것이 치유의 근원이다. 데이비드 아이크의 엑스파일 중에서. 이상 내용에 대한 질의응답을 소개하겠습니다. 디엔에이는 우주성운 펄서로 성수신기, 우주 중앙으로 인간은 바로 중심 이동할 에너지 전도체, 그 옛날 깬 자들은 바로 올라갔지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샤만의 최고 각자는 아마 음이온 수소 입자로 중심 이동, 심장, 염통, 염장, 소금, 전해질, 전기적 안정화와 관련성은요? 답변. 슈만 공명, 인간의 심장이 뛰는 것은 토파관, 즉 지구용 맴돌이 뒤틀림 속에 번개가 침으로 심장이 뜁니다. 그럼 이것은 정전기 효과와 같지요. 곧 인간은 지구의 자전과 공전의 굴레와 북극성 큰금자리 북두칠성과 함께 존속하고 파노라마 친다는 소리음악과 연계되니 인간에게 필수 식품이 소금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이며 전해질로서 감흥이 아닐까요? 우주 공간은 플라즈마인 것 다 아시죠? 전기는 통하나 음량이 다 있어 전기장이 없습니다. 플라즈마는 우주의 전해질로 순간 이동할 수 있는 근원입니다. 디엔에이가 꼬이는 중층 삼상 복합사다리인 이유도 펄스 곧 음량이 다 있는 플라즈마입니다. 그래서 염통 또한 음량을 다 가진 숨의 보고요. 출력 육백 배의 전기에 더 많은 뇌로 보내는 기제, 그것은 vortex 그 이상의 북극성 너머로 이어지는 고성능 전기에너지를 보내기도 하지만 각한 선인들의 에너지 집광체가 되는 십이 차크라의 안전한 뿌리인 게죠. 그래서 다시 백회로 에너지를 보내어 생각뿐인 뇌를 연단시키는 것입니다. 댓글을 추가로 소개합니다. 백회에서 회음으로 충맥을 열고 광랜을 연결하죠. 신장은 심장과 수성하강 시스템, 네 방식으로 회음과 단전을 연결하고 대맥을 돌리면 기회에서 소용돌이가 일어나고 그 소용돌이가 쿤달리니를 일으키며 독맥을 타고 백회를 지나 천목을 통해 상단전에서 육통을 열어보고 내려와 중당전인 가슴에서 천지 동근의 채를 잡고 임맥을 타고 내려가니 기의 바다가 나타나네요. 하단전에서 생명력을 장양하니 구궁신골이 열리고 자궁신전은 사시장춘이라.
답글. 이것이 명마음의 육 단계 식, 업, 기, 영, 신, 명의 모이니 곧 펄서여 우주 중심이라. 배꼽 뭉치명은 바로 우주 배꼽으로 순간중심 이동하나니. 민박사. 이상으로 디엔에이와 생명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